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모니터들 사용하실 때 모니터 암을 많이들 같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기존 모니터 스탠드만 사용하면은 각도 조절이나 상하 높이 잘해야 피벗 기능 정도만 지원하는 모니터가 대부분일 텐데, 모니터의 위치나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하고 책상 위의 공간도 더 넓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모니터 암을 사용을 하면은 더 깔끔하고 넓게 책상 활용이 가능하죠. 모니터를 구매하고 모니터 암을 나중에 또 구매를 하려면은 내 모니터에 맞는 스펙의 모니터 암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모니터의 사이즈나 무게 그리고 배사올 규격 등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카멜에서 게이밍 모니터 맞는 모니터 암을 패키지로 한 상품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판매 업체에서 최적의 모니터와 모니터 암을 세트로 묶었기 때문에 이것저것 머리 쓸 필요가 없겠죠. 27인치 FHD급 게이밍 모니터 cm2710G 그리고 카멜 ca2 이지밸런스 모니터 암 세트예요. 가성비의 카멜이니만큼 두 제품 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었는데 27인치 게이밍 모니터 cm2710G는 FHD급의 27인치 모니터로 165Hz의 주사율을 가진 제품이고 화면 밝기 300칸델라, 명암비 400대1, 응답속도 1ms에 AMD FreeSync, 엔비디아 G-Sync를 지원하고요. crosshair 기능, 타이머 기능, FPS 카운터 기능 등을 추가를 해서 게이밍에 적합한 모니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게이밍 모니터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어 가지고 FHD급 게이밍 모니터를 원하신다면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ca2 이지밸런스 모니터 암은 최대 2에서 9kg, 32인치급 모니터까지 장착 가능하고 360도 피봇, 플러스 마이너스 40도 틸트, 플러스 마이너스 90도의 swivel이 가능한 그런 모니터 암이에요. 알루미늄과 금속 재질의 본체가 깔끔하고 내구성도 괜찮아 보이고요. 모니터 암을 설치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모니터 암의 장력을 설정해주는 일인데, 장력 조절 스프링 게이지가 모니터 암에 보이기 때문에 현재 어느 정도 장력인지 눈으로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도 집에서 현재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모니터 암이고요. 이 세트 제품은 다른 거 고려할 필요 없이 설치만 잘 해주면 되는데요. 일단 모니터 암을 설치할 책상을 정리해주고 모니터 암을 책상에 설치를 해줍니다. 잘 고정시켜주고 VESA판을 모니터 암에서 분리를 해서 모니터 후면에 VESA 홀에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모니터를 들어서 모니터 암에 찰칵 끼워주면 끝이고요. 모니터가 밑으로 처지거나 아래 위로 잘 움직이지 않는다면 모니터 암의 장력을 내려주거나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적의 장력을 설정해주면은 설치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이제 모니터 케이블들을 연결해 주고요. 정리하고 사용을 하면 되는데, 모니터의 필요에 따라 위치 조절할 수 있고 아래 위 피봇까지 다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책상 위가 더 깔끔해지고 모니터의 사용성도 업그레이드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죠. 궁합이 잘 맞는 두 제품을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저것 고려할 필요 없이 세트로 구매해서 간단하게 설치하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모니터 암을 아예 사용해보지 않은 분들은 계셔도 모니터 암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앞으로도 계속 모니터 암 없이는 모니터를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가성비 좋은 게이밍 모니터, 거기에 모니터 암까지 고려하고 계신다면은 카멜의 cm2710g 게이밍 모니터 그리고 ca2 이지밸런스 모니터 암 세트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게이밍 모니터와 모니터 암 세트 소개해 드렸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